부족, 부족.
Oh no!
<laughs> 여러분 라이 안녕하세요, 라정입니다. 제가 다른 거는 다 잡았는데 진명만 못 잡았어요. 저는 진명이 정말 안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돈도 바쳐보고 여자 귀신 조합으로도 나가보고 했는데도 안 나와서, 그래서 이번에는 정직하게 그냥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포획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계속 넘기고 넘기고 하니까 나중에는 이게 내가 게임을 하는 건지 광고를 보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팬덤 토르소 어딨냐? 오늘은 내가 다 잡아줄게. 다 잡아주겠다. 형 손 빨라졌다. 10초도 안 돼서 잡아버리고요. 마지막 공격. 이번에는 어떤 여자 귀신인 것 같은데 아니네. 빗질쟁이. 이번에는 슬렌더맨.
아주 좋은 표정.
자, 오늘은 너도 잡아줄게. 10초 남기고 잡아버렸어요. B급 정도야 뭐. <laughs> 취생 전용 유물이 나왔네요. 낡은 냄비. 근데 낡은 냄비인데 A급이에요. 이번에는 또 어떤 귀신이 나타날 것인가. 빵부와 오늘은 다 잡아줄게. 나는 관대하다. 아, 마리오네트 퀸인가요? B급은 이렇게 잡아버리죠. 백이기 전용 유물이 나왔네요. 뭐 쓸모는 없지만 이런 것도 모아가는 재미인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들께 제가 진명 잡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와, 저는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오늘 너도 잡아줄게. C급은 5초 만에 잡아보고 싶어요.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C급 5초 만에 잡으신 분 계신가요? 아, 다 잡으니까 재미는 있다 확실히. 오, 닭먹기 나왔어요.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봉인!
날 이길 수 없다.
날 이길 수 없다고 하는데 잡힌 주제에 할 말은 아니죠. 자, 지금 닭먹기가 두 개가 있죠.
안녕하십니까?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입니다.
6렙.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나무까지.
6렙에서 7레벨 갈 때부터 두 마리가 필요하네요.
필살기는
야, 이거 언제 10레벨 만드냐. 아, 백욱이 손톱 좀 잘라야겠어요. 간호사 손톱이 그게 뭐야.
오, 구미호 나왔습니다. 아, 진명이 나와야 되는데. 와. 19, 불부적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잡았습니다. 구미호! 라이샤!
죽음을 택할 것이다.
이야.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오, 유물도 나왔는데 별로 쓸모는 없는 거예요. 구미호 렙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2렙인데요. 닭목귀 5마리를 모아가지고 구미호 한 마리를 받아서 업그레이드를 한번 했죠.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9개의 유혹 구미호예요.
공격력 300에 스킬 공격력이 3000이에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와, 쩐다.
숨겨진 영혼 구슬
영 닭먹기입니다.
닭먹기도 얼른 더 많이 잡아가지고 구미호를 한 마리 더 받았으면 좋겠어요.
혹시 개인
구미호를 렙업했더니 구미호 이벤트 때문에 또 편지가 날라왔네요.
도깨비 사전에 외상이란 없다.
500인가? 네, 골드 500개 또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
도획!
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한다.
오, 닭먹기 또 나왔어요.
내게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아, 이제부터 두 마리씩 잡아야 업그레이드가 돼서, 아, 몇 마리를 더 잡아야 되나 모르겠어요.
너희들은 날 이길 수 없다.
좋아. 닭먹기도 잡아주시고, 라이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닭먹기 7렙 됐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두 마리.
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나무까지.
네, 8렙까지는 두 마리가 필요하네요. 케르베로스다. 아, 소리가 이제 확실히 구분이 되네요. A급 불부적으로만 잡아주마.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 아, 안 되겠는데? 오! 4초 남기고 잡았어요. 야, 웬일이야. 아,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었나봐요. 저 따로 영상까지 올렸었는데. <laughs> 이거 나무 토막 귀신 아닌가? 아, 병따개구나. 아니, 이 재미있는 게임에 왜 진명이 안 나오는 거야?
돼 있어.
혼자 오라고? 아이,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냥 나가야겠어요. 다는 못 잡겠습니다. 어? 오, 도한! 도한! 도한 또 나왔어요. 오! 바로, 바로 부족 교체해주고요. 저는 도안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A급 중에는. 지금 세 번째 나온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샷! 구미호에 이어서 도안까지 잡아버렸습니다.
불가능 없어.
오, 진명만 안 나와. <laughs> 언제 나올 거야, 진명? 오, 구미호 또 떴습니다. 오, 웬일이야. 야, 하루에 구미호를 두 마리나 잡다니. 오, 부적, 부적.
가만히 있지 않겠다.
Oh no!
<laughs> 튕겼어요. 아, 튕겼어. 아, 이런 게 어딨어. 광고까지 봤는데.
나 바빠서 스케줄 못
아, 너무하네. 구미호다! 구미호 또 떴다! 구미호! 여러분들, 구미호 또 떴습니다. 오빠가 애타게 찾았어. 오.
가만히 있지 않겠다.
자, 부적 교체 해주고요. 왜 이렇게 안 나가? 왜 이렇게 안 나가? 안 되겠다. 잡았습니다.
택할 것.
라이샤! 지금 구미호가 3렙, 이제 4렙입니다.
나 바빠서 스케줄 못 뺀다니까. 어? 여러분, 저는 9개의 유혹 구미호예요.
325, 스킬 공격력 3350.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구미호 렙업을 하니까 또 편지가 왔어요.
나한테 맡겨.
또 500원. 오, 구미호 또 나왔습니다. 구미호. 이야. 어휴, 반갑다.
가만히 있지 않겠다.
아, 물부적 있구나. 이 상태에서 불부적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오, 지금 잘 날아가고는 있는데. 7, 6, 5, 4, 3, 2. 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 놓칠 뻔했어. <laughs> 잡았습니다.
차라리 죽음을 택할 것이다.
아니야.
지금 제가 구미호를 한 마리 더 잡아서 구미호는 5렙이 됐고요.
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
닭목기는 지금 7마리나 더 잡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입니다.
<laughs> 그래서 렙업을 한번 해볼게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8, 9, 오, 10렙 찍었습니다.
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나뭇가지.
네, 10렙까지는, 11렙까지는
필살기는요?
나뭇가지를 자유자재로 저죠.
닭목기가 2마리씩 필요하네요. 네, 그러면은 또 구미호를 받게 되죠.
나한테 맡겨.
구미호 받았고요. 구미호 레벨업 보상까지 받았고요. 구미호를 또 렙업하면 또 나오죠.
나 밥, 여러분, 저는 9개의 유혹 구미호예요.
지금 공격력이 375, 스킬 공격력이 4050입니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깨진
지금 닭목기도 320, 3050이에요.
안녕하십니까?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입니다.
그럼 S급보다 지금 높은 거 아니야?
지금 S급보다 지금 닭먹기가 더 높습니다. 뭘 빼야 되지? 도안이 지금 285에 2300.
네, 제가 바로 신비아파트의 저술가 장본인.
네, 지하국 대적을 빼고 <laughs> 닭먹기를 넣어야겠네요.
안녕하십니까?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입니다.
안녕. 와, B급이 S급을 넘어버렸어요. 이거 다른 것들도 진짜 열심히 잡아봐야 되나? 편지 또 왔죠?
나한테 맡겨.
골드 1000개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오, 도한! 도한 또 나왔어요.
운명을 되돌린다.
아싸! 라이시아! 불부적으로 이렇게 잡을 수 없겠죠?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다. 정말 잘하면. 근데 이렇게는 안 될 것 같고.
에이, 놓쳤잖아.
<laughs> 도망갔어. 왜 도망갔지? 여러분들, <laughs> 물부적 먼저 날리세요. 아. 이 소리 뭐죠? 되게 신기한 소리가 나는데? 설마, 설마, 설마. 지하국대적! 지하국대적도 나왔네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진명만 안 나오는구만. 잡았습니다! 라이시아! 지하국대적까지 또 잡아버렸네요. 오! 구미호 또 나왔어요. 야! 야, 구미호 왜 이렇게 잘 나와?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을 수 있겠죠? 라이시아! 잡았습니다!
차라리 죽음을 택할 것이다.
야, 구미호 또 잡아버렸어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새로운 몸이 되어라.
오, 도한 또 나왔습니다.
운명을 되돌린다.
도한! <laughs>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아, 또 튕겨버렸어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너무 오래 해서 그런가 봐요.
도한 또 떴습니다. 예. 아, 또 날리면 안 되는데. 튕겨도 안 되는데. 도한 이 녀석. 더 써야겠다. 저는 도한하고 구미호만 잘 나오네요. 아, 지하국대적도 정말 잘 안 나오고 진명은 진짜 안 나오고 있어요. 도한 잡았습니다. 도한 레벨업 해주고요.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도한 레벨 4가 됐습니다.
야?
335에 스킬 공격력 2900.
소환하죠.
각목기 레벨업 해줄게요.
안녕하십니까? 금지된 숲의 망령 각목기입니다.
이제 3마리씩 필요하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나무가.
13렙 됐습니다. 공격력이 365.
필살기는요?
우와, 구미호랑 비슷해요. 오, 또 떴습니다. 이야, 구미호. 오, 이쁜 것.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야, 구미호가 생각보다 되게 잘 떠요, 여러분들. 또 <laughs> 아, 좀 미치겠네. 네, 이렇게 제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포획을 해봤는데 구미호가 저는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도한 많이 나왔고요. 역시나 진명은 나오지 않습니다. 네, 저랑은 인연이 없나봐요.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미호랑 도한 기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